이슈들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자세한 경제 이야기 이분과 나눠보죠. 송재경 디멘전 투자자문 대표 자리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일단 오늘은 이 이야기부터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갑작스럽게 휴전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스라엘과 이란 이제 12일간의 전투는 끝이 났고 peaceful하다 뭐 이렇게까지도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 시장이 굉장히 환호를 하고 있습니다. 코스피는 2%, 코스닥도 1.6% 이상의 상승을 보이고 있어서 투자자분들한테는 굉장히 희소식이기는 한데 이 부분을 지금 어떻게 해석을 하면 좋을지도 짚어봐야 할 것 같거든요. 시장의 상승, 지금 휴전 때문에 일단 시작은 된 거죠? 예.
맞습니다. 예, 일단 걱정들을 많이 했고요. 특히 아시아권은 일본이나 우리나 뭐 대만이나 다 그렇지만 소위 이제 중동산 우리 원유를 다 수입해서 쓰고 있기 때문에 사실 그쪽에 전쟁 나서 많은 분들이 다치시고 돌아가시고 이런 것들도 걱정이긴 하지만 우리 입장에서는 에너지가 큰 문제가 됐었는데 그런 것 때문에 사실 걱정들이 많았었고요. 다행스럽게 어쨌거나 미국과 이란 간의 전면전으로 가지 않고 둘 간의 마무리가 된 것은 참 다행이다. 그것 때문에 결국은 유가도 어제 그러니까 한 일주일 반 전으로 이제 다시 유가가 다 돌아갔습니다.
네.
그런 측면에서 놓고 보면 다행이다 봐야 될 것 같고요. 다만 이란과 이스라엘 간에는 이란은 적어도 휴전을 하고 싶어 하는데 이스라엘 쪽에서 뭔가 코멘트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렇게 놓고 본다면 둘 간에는 아직은 좀 여전히 좀 앙금이 있고 당분간은 그런 거와 관련된 노이즈들이 좀 있을 것 같긴 하는데 다만 이것이 우리가 우려했던 호르무즈 해협이 봉쇄되는 극단적인 상황까지 갈 가능성은 매우 낮아졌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는 적어도 우리를 비롯한 아시아 증시, 글로벌 증시에는 희소식으로 받아들여도 무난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지금 이란 쪽에서는 보니까 지금 전화를 받고 일단 동의를 했다라고 하고 백악관 쪽에서도 방금 좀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이스라엘이 휴전에 어느 정도 동의를 했다. 이란이 향후 공격을 자제한다면 휴전에 동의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한 만큼 현재 글로벌 시장 전반적으로 안정세를 좀 찾아가고 있습니다. 미국 선물도 지금 나스닥 100 기준으로는 0.7%까지 선물 시장 올라가고 있고요. 원유 시장 같은 경우도 지금 WTI 기준으로 66달러, 브렌트유가 70달러 이탈했군요. 3% 이상의 약세 보이면서 전반적으로 안정을 찾아가고 있고 특히나 우리 시장에서는 IT 투톱이 달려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3.7% 이상의 상승으로 6만 원 선 탈환에 성공을 했고요. 지금 SK하이닉스가 시총 200조가 된 것 같습니다. 7% 이상의 상승을 보이면서 27만 원 선 후반대 27만 8천 원까지 좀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상승은 하루 만에 지금 SK하이닉스가 7% 장 초반에 이렇게 오르는 것. 이거 너무 기분 좋은 일이기는 한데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걸 따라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 많을 것 같거든요.
예, 이게 참 이제 고민스러운 상황인 것만은 맞는데 적어도 그 소위 말씀 주신 대로 지금 그러니까 반도체 업계 내에서도 여전히 소위 말하는 엔비디아 진영과 나머지로 구분이 되는 그 소위 팀은 여전히 좀 유효한 것 같습니다.
예.
여전히 결국 우리 입장에서는 이제 HBM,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엔비디아의 전 세계 장악력, AI 칩에서의 장악력, 이것이 견고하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놓고 보면은 현재의 방향성 자체에 대해서는 누가 토를 달 수 없는 상황인 것만은 분명한 것 같고요. 항상 주가란 것은 다만 이제 속도란 게 있죠. 그래서 지금 보통 보면 RSI나 이런 그 소위 상대 강도 지수 이런 측면에서는 단기적으로는 좀 과열 신호들이 분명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급등을 하고 나면 상당 기간 좀 쉬어갈 수 있는 그러한 가능성도 여전히 열어두시면서 투자를 하시되 어쨌든 큰 흐름 안에서는 소위 엔비디아 진영 안에 속해 있는 기업들은 여전히 적어도 올해 내까지는 수급상에 큰 이슈는 없을, 소위 이제 그 산업적인 수급상에서는 큰 이슈는 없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젠슨 황이 계속해서 엄청나게 블랙웰 잘 팔리고 있다, 완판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HBM이 부족하면 부족했지 남는 일은 없을 것 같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가운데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달립니다만 사실 한 가지 좀 걸리는 점이 있거든요. 지난 금요일에 나왔던 월스트리트 저널의 단독 보도였습니다. 중국 공장에서 미국 장비 못 쓴다, 이런 이야기가 좀 전해진 것 같아요.
예, 사실은 바이든 때부터 시작됐던 얘기죠. 바이든 때부터 소위 그러니까 중국이 그 이 반도체 그 첨단 그러한 기술에서 따라잡는 것에 대한 견제가 그때 이미 시작됐었고 2022년부터 관련된 소위 China chip ban 관련된 그러한 법들이 통과를 됐었는데 다행스럽게 그 당시에 우리의 그 소위 생산 기지들이 그 중국에 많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일정 부분 유예를 받았었던 거죠.
네.
그러니까 이미 없었던 얘기는 아니고 이것이 지금까지 유지되어 왔었고 이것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확정은 아니겠지만 이 유예가 당연히 좀 사라질 가능성. 왜냐하면 트럼프 입장에서는 중국 견제는 지속적으로 더 하겠다라는 의지는 분명하기 때문에 그렇게 놓고 본다면 이것 자체가 새로울 것은 없다. 다행스러운 것은 우리가 유예를 받는 동안 작년까지 제가 알기로는 중국 내 공장들의 업그레이드는 다 대부분 마무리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있는 것 기준으로는 지금 당장 그 생산하는데 큰 차질이 있을 가능성은 없어 보이고요. 문제는 이후로 새로운 generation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추가, 그러니까 next generation으로 기술을 업그레이드 할 때는 새로운 기술의 장비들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때부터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쵸.
그래서 연내는 이슈가 안 될지언정 뭐 내년 내후년으로 갈수록 뭐 그런 것들은 일정 부분 이슈가 될 것 같고, 다만 그렇다면 뭐 SK하이닉스를 비롯해서 뭐 삼성전자 같은 데에서 생산 기지와 관련된 대응 가능성의 시간은 좀 벌어져 있다는 측면에서는 그나마 좀 다행이다. 좀 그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그렇게 큰 악재로 해석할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주신 것 때문인지 오늘 삼성전자가 이렇게 6만 원 선 탈환에 성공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6만 원은 시작인 것이고 좀 더 가야 할 룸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게 삼성전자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삼성전자의 주가 오늘 6만 원 회복, 지금 시작이라고 봐야 될까요? 아니면 말씀해 주신 대로 과열되어 있다라고 보면 좋을까요?
사실 삼성전자가 과열이라고 하면은 삼성전자 장기, 그러니까 비자발적 장기 투자자들 많으시잖아요.
많으시죠?
이게 장롱 투자라고 보통 그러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근데 어쨌든 정말로 답답하셨고 특히 작년 하반기에 그랬지 않습니까?
네.
근데 어쨌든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둘은 좀 구분이 돼 있는 것 같은데 과열이라고 하면 오히려 이제 SK하이닉스 쪽이겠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현재는 사실은 삼성전자가 이런 표현 그렇지만 양치기가 계속 돼 왔었죠. 양치기 소년이 지금 돼 오고 있는데 뭐 적어도 안타깝게도 기대들은 여전히 하고 있지만 연내 소위 엔비디아에 진입할 수 있느냐에 대해서는 여전히 불확실성이 좀 높다라고 지금 판단이 되고 있고요.
그쵸.
그렇게 놓고 본다면 말씀드린 대로 지금 엔비디아 진영에 이미 들어가 있고 중추 역할을 하고 있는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는 여전히 좀 차별적인 주가 흐름을 보일 가능성은 여전하다 봐야 될 것 같고, 또 두 번째로는 사실은 지금 올해 상반기와 하반기를 놓고 봤을 때 삼성전자가 상대적으로 그래도 이제까지 좀 6만 전자를 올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이 수요 측면에서 트럼프의 도움이 꽤 컸었다. 아이러니하게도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트럼프 관세 때문에 미리 땡겨가는 수요가 꽤 많았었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수요가 상고 하저로 갈 가능성이 지금 되게 높고요. 반면에 삼성전자 자체적으로 지금 상당히 자존심 상했습니다. 이 D램 분야에서 HBM이야 그렇다 치고 나머지 D램 분야에서도 지금 SK하이닉스한테 밀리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하반기에는 확실하게 다시 1등을 하겠다, MS 측면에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하반기에는 삼성전자발 공급이 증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러면 공급은 거꾸로 상저하고로 갑니다. 그러면 양쪽이 불일치가 있잖아요.
그렇죠.
상반기는 의외로 범용 반도체 이런 데 가격이 강할 수밖에 없었던 게 수요는 땡겨졌고 공급이 적었기 때문에 좋았는데 하반기는 이것이 역전된단 말이죠.
괜찮았어요.
그러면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지금까지 상반기에 좋았던 분야에서 하반기에는 상당히 둔화될 수밖에 없고 지금 삼성전자 그걸 감내하면서까지 그 1위 탈환을 하겠다라는 측면에서 놓고 보면 이것이 주가와는 상당히 조금 괴리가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 투자자분들도 한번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제가 이어서 이 질문을 드리면 삼성전자 주주분들께서 너무 마음 아프실 것 같은데 삼성전자가 레거시 말고 HBM에서도 말씀해 주신 대로 굉장히 양치기 소년이 되어 있습니다. 다행인 것은 AMD의 이번 새 칩에는 삼성전자의 HBM이 들어간다라고 하면서 기대를 걸었지만 젠슨 황은 지금 하이닉스 칩에다가 I love SK를 쓰고 갔단 말이죠. 그렇다면 어쨌든 간 엔비디아가 전 세계 1등인 것은 모두가 알고 엔비디아 value chain이 좋을 거라고도 말씀을 해주셨다면 삼성전자의 하반기는 너무나 저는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 말씀 주신 대로 상당히 뭐랄까요? 그러니까 삼성전자 입장에선 지금은 주가를 신경 쓰다기보다는 그러니까 펀더멘탈을 만드는 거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놓고 본다면 하반기에 그러한 노력들이 어쨌든 있어야 되는 거는 맞는 것 같고요. 다만 그것이 바로 주가에 반영되기는 좀 뭐랄까 그 소위 이제 그 시차가 있는 그런 상황이 벌어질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고요. 여전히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이제 AMD에 들어가는 건 참 다행스럽긴 한데 문제는 AMD가 메이저가 아니라는 거죠. 그 문제는 지금 그러니까 삼성전자와 AMD가 어찌 보면은 처지가 비슷해요. <laughs> 아니, 서로 예, 처지가 비슷하다.
어쩔 수 없이 지금 쓰고 있잖아요, 서로. 예.
이제 그렇기 때문에 거꾸로 말하면 둘이 똘똘 뭉쳐갖고 차세대에 대한 노력들을 해야 될 필요는 있는데 적어도 그것이 가시적인 성과가 하반기에 바로 나타날 거냐? 그러기에는 그 고객들, 이걸 사가서 바로바로 지금 AI 데이터 센터를 쓰고 있는 고객들 입장에서는 그럴 여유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게 놓고 본다면 삼성전자와 AMD의 연합 그 동맹은 상당 기간 뭐 당연히 그건 좋은 방향이긴 한데 시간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다면 답은 SK하이닉스로 떨어지게 될 텐데 SK하이닉스가 오늘 52주 신고가를 다시 써냈습니다. 27만 9천 원까지 터치를 하면서 현재도 7% 이상의 상승을 보이고 있죠. 하지만 앞서 우리가 언급했었던 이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사에서 나온 대로 중국의 의존도가 낮지 않습니다. SK하이닉스.
이게 조금 더 주가의 발목을 잡고 또 너무 과열되어 있다라는 것이 발목을 잡고 이럴 가능성은 없습니까?
뭐 사실은 이제 수급은 워낙 타이트해서 그렇게 놓고 보면은 이제 아까 그 젠스랑 얘기했더니 없어서 못 파는 그 상황이 연내까지는 계속 진행이 될 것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미 그 중국의 라인과 관련된 생산 라인과 관련된 업그레이드는 대체로 투자가 마무리되어 있다는 측면에서는 연내 이런 중국의 의존도가 생산기지 의존도가 높다는 것이 당장 발목을 잡을 것 같지는 않고요.
네.
다만 오히려 저는 걱정을 하고 있는 게 반도체 애널리스트들의 눈높이와 이 AI 칩을 사가는 소위 고객 사이드에 있는 빅테크들의 애널리스트의 눈높이가 서로 다르다는 것이 4, 4분기 정도 가면은 상당히 좀 문제가 될 수 있겠다. 무슨 말이냐면 현재 엔비디아를 비롯한 SK하이닉스가 계산하는 것은 내년도의 성장을 그대로 유지한다면 적어도 30% 이상의 CAPEX 성장 뭐 이런 것들을 지금 기대하면서 지금 여전히 지금 달려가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문제는 올해 1, 4분기, 2, 4분기부터 시작을 해서 1, 4분기부터 시작해서 미국의 빅테크들 M7에서 M6, 엔비디아 제한 M6의 free cash flow라고 하죠. 잉여 현금 흐름이 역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로 갔다는 건 아니고 역성장하기 시작했다는 얘기는 이제 돈 버는 게 옛날만 못하다는 거죠.
돈을 많이 쓰기 시작했죠. 네.
그렇게 놓고 본다면 절대 규모가 줄지는 않겠지만 아까 반도체 진영에서 30% CAPEX 성장을 생각하는 거에 반해서 이 고객 사이드에 있는 애널리스트들은 내년에 한 자릿수 대 CAPEX 성장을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갭이 크죠. 그렇게 놓고 보면 올해 4, 4분기로 갈수록 빅테크 쪽에서 내년도 CAPEX에 대한 플랜들, 그 예상치들이 나올 텐데 그 괴리가 본격적으로 이제 문제화 될 가능성이 올해 하반기 4, 4분기랄수록 클 수 있어서 우리 투자자분들이 그런 것들을 명심하면서 투자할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이게 그런 거잖아요. 주가라는 게 기대를 먹고 사는 숫자이기 때문에 기대치가 앞으로의 향후 전망이 이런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하면 주춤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는 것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추가적으로 간단하게 한 가지만 더 여쭤보고 싶은 게 그렇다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하반기에 약간은 보수적으로 볼 부분이 있다면 그 아랫단에 있는 중소형 단의 IT들은 더 힘을 못 쓰겠네요.
아무래도 그 중소형 단위라는 것은 이제 완성 반도체가 아니라 장비나 뭐 이런 쪽이잖아요. 그 관련된 데들은 당연히 먼저 반응들을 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왜냐하면 투자라는 것이 일단 하고 난 다음에 그걸로 돈을 버는 거니까 선반영되는 경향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놓고 보면 내년도로 갈 때 그와 관련된 투자가 예상만큼 못 나올 가능성, 그러니까 고객들이 그런 것들을 선반영할 가능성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우리 투자자분들이 소위 반도체를 조금이라도 길게 투자해 보신 분들은 주가가 뭐가 먼저 가는 걸 금방 아실 거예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놓고 보면 반도체 장비주와 관련돼서는 조금 더 그 사이클 둔화가 일찍 올 수 있다는 것들을 좀 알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이클 둔화가 일찍 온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못 간다. 약간 쉬어간다. 라고 한다면 시장 이야기로 끌고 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수가 현재 3078포인트까지 올라왔는데 그럼 하반기에는 이 지수를 못 지킬 수도 있다라는 겁니까?
그런데 과거에도 우리가 2007년도에 그때 2000선을, 그 당시에는 2000선이 피크였는데 그걸 넘을 때 삼성전자가 못 갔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때 반도체가 못 갔음에도 불구하고 그때 2000을 갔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지금 투자를 다행스럽게 우리가, 저는 그런 측면에서 봐도 시장은 좋게 보는데 우리나라는 저평가에 대한 기대가 크거든요. 상법 개정이나 이런 걸 통해서 변화하는 거, 거의 플러스했고 달러가 14년간 강세를 보이다가 드디어 약세로 전환되는 국면에 있고 신흥국에 대한 글로벌 투자자들의 기대 심리가 상당히 깁니다. 그러면은 지금부터는 이제 미국 나홀로 강세장에서 이제는 신흥국과 나머지 선진국에 대한 기대가 훨씬 크고 실제로 성과도 이렇게 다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죠.
이렇게 놓고 본다면 우리나라 지금 연초 대비 1등 하고 있어서 너무 과열 아니냐 걱정들 하시는데 우리를 한 3년 텀으로 놓고 보면 아직 갈 길이 멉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valuation도 여전히 싸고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지금 PBR 평균적인 우리가 0.8배 내에서 거래되는 것이 일본까지만 가도 1.2배, 3배까지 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upside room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설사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둔화되더라 하더라도 나머지 저평가 인더스트리에서 충분히 상승 여력은 만들어낼 수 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반도체 중심으로 시장 이야기까지 쭉 들어봤습니다. 오늘 뭐가 됐든 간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이 상승을 지켜내기를 바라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송재경 디멘전 투자자문 대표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